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법면에 소나무를 심어놨는데 거기에 보면은 큰 낭아초하고 참쌀이가 완전히 막 이 소나무를 다 감고 있습니다. 저기 저기 감고 있어가 저러면 소나무가 하지가 다 죽어버리고요. 그리고 햇빛 경쟁에서 굉장히 불리한 데다가 저거를 따라서 어, 칡들이 감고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제거해 주러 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뭘까요? 문제는 바로 설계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 큰 낭아초나 참쌀이 같은 거는 조경수를 심어놓고 거기에다가 시딩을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 시딩을 해가지고 이걸 막 키워놓으니까 소나무를 심자마자 소나무가 완전히 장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상관없는데, 막 심으면서 같이 시딩을 해놔 보니까 시딩을 해놓은 게 올라오면서 결국은 소나무 밭이 완전히 작살나 버렸습니다. 저런 식으로 하는 거는 처음부터 어, 도로를 설계할 때 조경 과정에서 어, 잘못한 겁니다. 저런 것 때문에 지금 우리가 고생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부터 한번 올라가 보시죠. 공사하는 거 보시겠습니다. 가시죠. 아, 나머지 오후에 찍읍시다. <laughs> 자, 예, 허스크바나 이게 저거를 비가지고 이렇게 쏙 들러 빠졌는 거, 요거를 제가 한번 조립해 가지고 되는지 안 되는지, 안 되면은 못 쓰는 거고 되면은 쓰는 겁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브형은 요거 연장 없이 하는 게 참 장점인데요. 장점보다도 단점이 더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좀 아쉽습니다. 요거는 벗겨지게 되면은 제일 큰 문제가 가이드바하고 게이지가 걸리는 요 게이지 부분에 상처를, 상처를 받게 되면은 못 씁니다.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꼽아볼게요. 어떻게, 어떻게 되는지. 이게, 이게 흠이 바로 이거죠. 단점이 이겁니다. 예? 예.
고기는 약 천 원이더라고.
요거는 그냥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작업으로 가시겠습니다. 예, 요런 참살이나 큰 낭아초, 요게 큰 낭아초거든요. 큰 낭아초가 이 소나무하고 같이 하려면은 칡처럼 빌빌 까가 같이 올라갑니다. 그래 길이가 엄청 큽니다. 소나무 키만큼 거의 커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다 자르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연속으로 잘라야 되거든요. 이걸 한 목에 다 자르려면 이렇게 길잖아요. 이만큼. 이렇게 길면 정리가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자를 때는 이처럼 계속 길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래 다 가는 걸 딱 때려보면 웽 할 때 들어가면 되는데, 속도가 느릴 때 들어가면 탁 끌리가 내 쪽으로 딱 오면서 주먹에 정권 쪽에 착살납니다. 특히 아카시아 같은 경우는 여기 뽑혀가지고 제가 고생을 한 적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가는 거 할 때는 될 수 있으면 악셀레이터 높이 가든가, 그러면 뒤쪽으로 치든가 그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에 바로 조지지 말고 꿀 한번 조지고, 이런 것들이 보면 이렇게 길죠. 이런 것들은 보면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꼭대기까지. 이게 꼭 실처럼 식는 물처럼 그렇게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가는 것들이 여러 가닥이 대여섯 개가 한목에 이래 막 걸치다 보면은 이게 가이드바하고 톱날 게이지 사이 낀기가 문제가 된다든가, 안 그러면 이 안에 작살나봅니다. 안쪽으로 따라 들어가면서. 그렇기 때문에 악셀레이터는 방방방 땡긴 상태에서 들어가야지, 그렇지 않고 악셀레이터를 설설설 놓은 상태에 들어가면은 이런 현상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칠 수 있어요. 턱 걸리가 탁 때려보면 사람 쪽으로 그대로 날아보거든요. 제가 여러 번 많습니다. 지금 정권에 멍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의 어, 엔진톱, 어, 우리는 주로 사용하는 게 허스크바나 어, 사사오나 허스크바나 사오공 또는 스틸 백팔십 씨나 스틸 어, 이삼공, 어, 그리고 허스크바나 삼사육 엑스피, 그리고 제노아 삼팔공일, 그리고 어, 제노아 어, 오이공일, 이런 식으로 주로 사용합니다. 사용하는데 에, 엔진톱은 어느 거나 비슷합니다. 비슷하지만 어, 하는 기본은 거의 같으니까 어, 요거 오늘 하는 거를 보고 어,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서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배운다는 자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큰 나무 비는 건 아무도 아닙니다. 요런 나무가 더 어렵습니다. 요런 나무는 자꾸 벗겨져요. 이게 지금 이렇게 벗겨져 버렸습니다. 요거는 어, 허스크바나 사오공 이 시리즈죠. 사오공 이 시리즈고, 요거는 스틸 엠에스 이삼공인데, 이거는 하다가 막 금방 벗겨지고 금방 벗겨지고 해가지고, 이거는 그래도 아직 한 번도 안 벗겨졌습니다. 내가 단단하게 조아놨죠. 근데 이거는 벗겨지는 이유가 바로 이거 리브 타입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는 십팔 인치인데 비해서 요거 한 개가 다 좋기 때문에 아래로 많이 놀고요. 요거는 두 개가 고정하고 있기 때문에 아래로 움직이는 게 확실히 줄어들기 때문에 이게 벗겨지는 게 확실히 줄어듭니다. 그래가지고 특히 굵은 나무 벨 때는 별 차이가 없는데, 가는 나무 같은 거 벨 때는 요런 나무를 벨, 요거보다 더 가는 나무, 요거보다 뭐 이런 나무를 갖다 한 목에 비비면 정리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잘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자르는데, 이거 자르다 보면 한 방에 막 어떻습니까? 대여섯 개가 한 목에 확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막 좋을 때는 이게 아래로 움직이면서 그냥 벗겨져 버립니다. 이게, 이게 아래로 움직이면서 그냥 벗겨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어, 허스크바나, 어, 특히 이 시리즈 요래 되어 있는 거는, 어, 스틸도 엠에스 백칠십, 엠에스 백팔십 요런 거 하고, 어, 그리고 허스크바나 사사오, 사오공 시리즈는 다 좋은데 장점보다가 큰 나무 빌 때는 큰 문제가 좀 덜한데, 뭐, 없다는 이야기는 아니고, 이런 잣나무들을 여쳐 쫙 한번 잡아서 저런 식으로 쫙 비가 나갈 때는 이거는, 이거는 거의 허스크바나, 허스크바나, 어, 요렇게 리브형, 리브형 이거는 완전 쥐약입니다. 요거는 절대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요런 걸로, 요런 걸로 사용하셔야 되고요. 요런 거는 일반 가정용으로 그냥, 어, 나무 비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런 거 갖다가 확 칠 때는 이거는, 어, 쥐약이다. 이거를 절대로 쓰시면 안 된다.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에 큰 낭아초하고, 어, 참사리 이거를, 어, 나무 밑에 걸려 가지고 나무가 자라지를 못하고 막 나, 소나무 사이를 갖다가 조경수를 막 감고 올라가고 이래 가지고 오늘 제가 하는 일을 해봤습니다. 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